안녕하세요. 와룡신당입니다.
이번 시간은 2025년 을사년 1968년 무신생 운세 준비했습니다.
원숭이띠들이 삼재였죠. 근데 이제 삼재 원숭이띠들 좀 그래도 많이 여러 가지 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사실 삼재 괜찮다라고 저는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삼재 때문에 힘들었던 게 아니라 그 전에 어떤 엮여있던 일들이나 뭐 여러 가지 상문의 문제이거나 뭐 그런 부분들로 사실은 힘들었던 분들이 많았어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원숭이띠들 중에서도 좀 삼재를 많이 겪으신 게 이 무신생들이 아니었나 이렇게 보고, 방금 말씀드린 상문, 초상이 나서 초상의 영향으로 내가 좀 여러 가지 좀 답답한 간세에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좀 틀어진 것도 있고 사람과의 어떤 부분들에 있어서도 될 것들이 안 되고 이런 것들이 사실 많거든요. 그래서 이분들 삼재 때 좀 진짜 죽지 못해 버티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참 안타까운 부분들도 많고, 또 이 무신생들이 저희가 말하는 그 신의 가물, 그러니까 이런 신의 사주들, 그 다음에 무신생분들도 이렇게 무당 선생님들 많거든요. 그런 가물이 많다 보니 인간에게도 좋은 얘기 못 듣고 좋은 얘기를 해도 쓴소리로 돌아오고 요런 인간 풍파 이런 것들이 또 많은 게 무신생 분들입니다. 그래서 뭔가의 24년도를 보면 이분들이 이제 57세, 지금 무신생분들이 57세의 성주운이 들었는데 일곱수가 사실 제가 항상 그러지만 좋지만서도 좋지 않을 수 있는 게 일곱수의 성주운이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에서 무신생들은 삼재랑 같이 큰 대운이 들어오고 삼재도 들어왔다 보니 나가는 삼재에 참 어렵지 않았나, 오히려 뒤집어서 운을 거꾸로 뒤집어서 안 좋은 운으로 다 맞이하지 않았나 요렇게 보여지고, 그래서 마음고생도 굉장히 많았고 거기에 몸고생도 굉장히 많았던 게 이 무신생이다. 그리고 무신생이 원래 원숭이띠들 팔자 좀 외로운 팔자기도 해요. 제가 항상 고독의 사주를 가졌다 이렇게 말씀 표현을 드리는 게 원숭이인데, 무신생이 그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최고라고 <laughs> 볼 수 있죠. 그래서 결혼의 인연이 조금 없으셨던 분들이 많아요. 이게 나이가 지금 50이 넘어서 이제 60대를 바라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결혼을 해서 이혼하신 분들도 많겠지만 아예 결혼을 안 하시고 이 나이까지 혼자 오신 분들도 꽤 많은 게 무신생들이거든요.
그래서 또 결혼을 했다고 해도 내 남편이 있다, 내 와이프가 있다 이러더라도 좀 있으나 <laughs> 마나 정말 외롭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무신생 분들입니다. 그래서 또 이분들이 또 부부의 인연을 맺어도 조금 힘든 부분들이 또 뭐냐면, 물론 상대와 잘 맞아서 잘 가시는 분들도 분명하게 있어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건 띠별의 영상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다 해당되진 않습니다. 다만 이 무신생들의 전반적인 좀 대략적인 요런 거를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, 나는 아닌데 뭐 또 이렇게 댓글 <laughs> 다시는 분들도 많고 하시지만, 각자의 상황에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영상에서 다 담아드릴 수는 없어요. 다만 요 분들의 운세, 요 분들의 성향이 대략적으로 요렇다라는 것만 참고해 주시고, 나쁜 거에 얘기가 나오면 그거는 좀 꼭꼭 이렇게 머리에 좀 새겨 놓으셨다가 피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분들이 조금 더 그런 게 성향이 약간 고집불통해, 좀 외골수, 약간 내가 좀 맞다고 생각하는 거에서는 이 고집을 접지를 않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에서의 오는 그 부부 인연이 빨리 이제 정리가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. 그러나 잘 참기도 해요. 근데 이 잘 참다가도 한번 이렇게 확 내질르시는 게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한번 탁 이렇게 하면 해야 할 말 다 해버려. 그리고 이분들이 약간 말에 좀 가시가 있다 라고 해서 이렇게 한번 아니다 싶어서 탁 말을 던지면 좀 이렇게 둘러서 얘기하시기보다는 좀 직설적으로 좀 <laughs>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. 마음을 좀 후벼파게 얘기하고 마음에 진짜 비수를 꼽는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이분들이 좀 말에 가시가 있으신 분들이 좀 많아서 좀 그런 부분들이 또 좀 이 구설이나 이렇게 좀 인연법에서의 좀 짧게 짧게 가시는 이유들도 좀 있다. 그리고 아예 또 반대로 오히려 말 한마디 못해서 더 막 힘들고 그냥 자기가 다 참고 견디고, 그래서 이혼은 안 되고 이별은 안 됐지만 그냥 나 혼자 참고 견디고 가시는 것 때문에 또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. 이렇게 좀 극과 극으로 나뉘거든요. 너무 티 안 내고 그냥 내색 안 하고 그냥 내가 다 안고 가자, 이러신 분들이 좀 반반 이렇게 나뉩니다. 그래서 더 좀 내 인생을 살아가면서 더 외롭게 오지 않았나, 그렇게 보여지고, 이제 25년도 이제 삼재가 나가면서 좀 새로운 운기가 돕니다. 우리가 삼재가 들어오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운이 바뀌려다 보니까 그 안에서 좀 나쁜 수 여러 가지 겪으면서 이제 오는 게 삼재라고 보거든요. 근데 그게 이제 끝나고 이제 정말 새로운 운기, 이제 우리가 추운 겨울에 냉기가 돌았다면 이제 봄으로 가면서 좀 따뜻한 온기가 도는 그런 시기라고 보여지죠. 그래서 이분들 자체도 직장길에 있다기보다는 사업 장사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직장길에 좀 있으신 분들은 사실 조금 한 곳에 좀 정착을 못 하시고 이렇게 여기 있다가 또 몇 년 있으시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옮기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. 근데 이제 좀 사업 장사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으시니까 이분들 얘기를 해드리면 좀 정리하는 문서가 해결됩니다. 그리고 새로운 문서도 또 들어옵니다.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숭이띠 얘기를 해드릴 때도 얘기를 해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무신생은 새로운 문서가 들어와요. 그래서 만약에 직장길에 있으신 분들은 다시금 내가 진짜 조금 안정이 될 수 있는 직장길로 다시 변동이 되고, 그 다음에 사업 장사하시는 분들은 좀 새로운 터의 이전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좀 계약하는 문서죠. 그러니까는 뭐 거래처와 계약을 한다든지, 나하고 좀 연이 없었던 다른 분야의 그런 분들하고 다시 새로운 계약이 된다든지, 이런 부분에 새로운 문서들이 오고요. 그 다음에 특히 무신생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집터의 문서도 들어옵니다. 그래서 새로운 문서를 잡기 전에 항상 제가 강조하는 말씀 있죠. 터가 나하고 맞는지 좀 확인을 해보시고 가셨으면 좋겠고, 오늘 지금 영상 찍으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면 시국이 시국이잖아요. 엉망진창이잖아요. 나라가 지금 망해가고 <laughs> 있습니다. 진짜 정말 힘든 시국인데, 그래서 특히나 새로운 문서를 잡으실 때는 더더욱이나 좀 조심을 하시면서 좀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또 원래 우리가 그런 얘기들, 정말 어려운 시기에도 돈을 벌어 갑작스럽게 부자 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우리 예전에 IMF, 이 나이 때는 IMF 아시잖아요. IMF 시절에도 돈 버신 분들은 굉장히 크게 벌으셨어요. 그래서 문서를 잡더라도 좀 돈이 되는 문서를 좀 잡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좀 꼭 와룡신당을 찾으시던 이제 주변을 찾으셔서 이게 좀 나한테 좀 도움이 되는 문서인지 꼭 확인하시고 가셨으면 좋겠고, 삼재에 이 벌어진 일들이 아직까지는 좀 해결이 안 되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올해 갑진년에 좀 해결이 돼서 좀 정리가 되신 분들도 있지만 아직까지 안 되신 분들도 꽤 많아요. 그게 이제 을사년 상반기까지 좀 정리가 되고 변동이 되고 변화가 되는 시기이니까 좀 그걸 참고하셨으면 좋겠고, 그래도 불구하고 금전의 운은 괜찮습니다. 만약에 직장을 변동을 해서 이동을 하더라도 예전에는 내가 그냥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좀 내가 맞춰서 가야 했다면, 직장을 변동을 하더라도 내가 좀 나의 연봉을 조금 이제 try해서 갈 수 있고, 좀 내가 연봉까지는 못 올린다고 하더라도 내가 조금 원했던 자리로 갈 수 있는 그런 변동이 드니까요. 여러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조금 급한 마음에 빨리 가야지라는 생각만 없으시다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안정을 위한 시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상반기는. 그래서 조금은 본인들이 느끼실 때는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우리가 영상을 항상 찍어드리면서도 말씀드리는 게 운이 들어왔다라고 하는데 나중에 저는 운 들어왔다는 저는 힘들었는데요. 뭐 안 됐는데요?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게 그런 게 있어. 지금 나라가 너무 힘들고 경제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사실은 운이 들어왔다고 우리가 표현하는 건 그 전에 힘들었던 거 마이너스 된 게 채워만 줘도 사실은 운이 들어왔다고 표현을 하거든요. 근데 내가 벌었어. 많이 벌었는데 이거 채우고 나가고 이거 해결하고 저거 해결하고 나니까 이 연말에 와서 보니까 내가 그전하고 달라진 게 없는 거야, 사실은. 그러면 아, 나 뭐 운이 좋았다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거 해결된 것만으로도 운이 상승되고 있다는 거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으셨으면 좋겠고, 무신생분들은 25년도에는 약간의 사고수, 조금 길거리를 거리 도중에 이렇게 다치는 수, 그 다음에 교통사고수, 조금 몸으로 찢어지고 이렇게 다치는 수가 좀 들어있으니 그것만 조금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, 나머지는 다 좋습니다, 여러분. 그래, 무신생물들 그동안에 고생하셨던 분들도 많지만 이제는 조금 자리 안정이 돼서 좋은 운기에 들어있으니까 이 좋은 운기를 또, 아, 난 뭐 내가 그렇지 뭐 내 인생이 뭐 그렇지 뭐 좋아지겠어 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다시 한번 <laughs> 마음을 새롭게 좀 먹으시고, 그래, 잘 된다니까 내가 한번 해볼까? 라는 마음으로 좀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